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번 삼월 오일부터 육 일 동안 진행되었던 코엑스 해외 유학 이민 박람회에서 제가 영국 유학에 대해 받았었던 질문을 조금 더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일단 이번 해외 유학 이민 박람회를 통해서 정말 많은 분들을 만나서 즐거운 대화를 나눌 수 있었고 제 개인적으로는 정말 좋은 시간을 보냈는데요. 특히 팬데믹으로 인하여 이 년 동안 유학이라는 프로세스가 막혀 있었고 그로 인해서 학생들이 원하는 목표를 오롯이 이루지 못하고 있었다는 게 이제는 조금 해결이 되고 있다고 느껴져서 더욱 좋은 시간과 대화였다고 생각을 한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여러분들이 해주셨던 질문과 답변을 시작해볼게요. 오늘은 영국 대학교에 진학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영국은 우리와 같은 사 년제 대학이 아니라 삼 년제의 대학 과정으로 우리나라 대학의 일 학년 과정이라 할 수 있는 교과 과정을 영국의 학생들은 고등학교 마지막 학년에 이수를 하며 이 과정을 A레벨이라고 표현합니다. A레벨은 현지의 학생들이 거치는 고교 입시 기간을 통칭하는 것으로 우리나라의 입시 과정이 수능 시험을 통해 최종적으로 결정되는 것에 비하여 영국의 고등학생들은 A레벨 성적을 기반으로 대학에 지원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국 현지의 학업 과정을 이수하지 못한 국내의 학생들은 파운데이션이라는 추가적인 학업 과정을 이수하면서 영국 현지 학생들이 거치는 A레벨 과정을 대신하게 되는데요. 여기서 국제 학생들은 아이엘츠라는 어학 성적에 대해서도 요구를 받게 됩니다. 이러한 학업 과정으로 영국의 대입 과정이 진행되기 때문에 기존의 내신 성적이나 수능 성적에 대한 필요성이 없어지고 한편으로는 내신 성적이나 수능 성적이 부족한 학생들에게는 새로운 출발선을 맞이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다만 파운데이션이라는 추가적인 학업 과정과 아이엘츠라는 공인영어 성적을 충족하기 위한 시간적, 비용적인 투자가 발생하게 된다는 점 때문에 우리나라의 학생들은 영국 대학교에 진학을 하는 것이 비교적 어려울 수가 있는데요. 일단 영국 대학교에 진학을 하기 위한 파운데이션 과정에 대해서는 또 다양한 선택지가 나뉘어지며 내신 성적이 좋은 학생들은 International Year 원이라는 파운데이션 과정으로 신입학 지원이 가능하기도 하며 또한 국내 파운데이션 기관에서 학업 및 어학 성적을 충족하기 위한 코스를 밟아 나가기도 하죠. 하지만 이러한 진학과정 외에도 영국 대학 편입이라는 방법을 통해서 영국 명문대학에 진학이 가능한데요. 영국 대학교는 top-up이라는 마지막 학년으로의 편입 과정을 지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국에서의 마지막 학년 과정으로 진학을 하여 보다 효율적인 시간 관리 및 학비 절감이 가능하죠. 이러한 영국 대학 편입을 통해서도 영국 대학의 정식 졸업장 취득이 가능하고 이러한 학위에 상응하는 피지더블유피 졸업 후 취업 비자가 나오기 때문에 졸업 이후 구직 활동을 통해 추가적인 해외에서의 경력을 쌓는 것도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해외 유학 이민 박람회를 통해서 받았었던 영국 대학교 진학을 위한 기본적인 개념을 알려드렸는데요. 더욱 자세한 사항은 댓글을 남겨주시면은 제가 질문을 받고 답변을 도와드릴게요. 어, 지금까지 코엑스 해외 유학 이민 박람회를 통해서 받았었던 질문과 영국대학교 진학을 위한 기본적인 개념을 한번 알려드렸는데요. 제가 이번 해외 유학 이민 박람회를 진행하면서 많은 학생들이 자신들의 우물 안에서만 대학 진학이나 유학을 알아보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었어요. 그만큼 새로운 시각을 가지는 것만으로도 조금 더 좋은 미래를 설계할 수 있는데 말이죠. 그렇게 새로운 정보를 찾아보겠다는 노력으로 이번 코엑스 해외 유학 이민 박람회를 찾아주신 많은 분들에게 감사드리고, 다음 컨텐츠에서는 여러분들이 직접적으로 영국 대학에 진학을 하기 위해서 지금 당장 시작해야 하는 준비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